여기, 풍경, 쌍홍문, 짱! 여기가 금산 정상입니다! 에너지 팍팍! 드디어 제가 금산에 왔습니다. 금산은 신라의 원효 대사가 초막을 짓고 수들하던 중에 산에서 멀리 빛이 비쳐 퍼져 나가는 것을 보고 산의 이름을 보광산이라 하고 고려 말에 이성계가 보광산에서 기도를 하고 영험을 얻어 조선 왕조를 세웠어요. 그래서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비단금 자를 붙여서 금산 이라는 이름을 내린 후 현재까지 금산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금산에 올땐 항상 보리암 방향으로 왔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다른 방향으로 한번 등산을 등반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춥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럼 금산을 향하여 고고! 금산탐방지원센터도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이쪽으로 보면 쌍홍문 보리암 금산 정상까지인데요. 저는 오늘 쌍홍문을 어 보고 싶습니다. 나뭇잎이 반짝반짝 윤이 나요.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 금산 진짜 좋네요. 잠시 쉬고 있습니다. 새소리도 좋고 바람 소리도 좋고 여기 물이 이렇게 줄줄줄 흘러내려오면 진짜 멋질 것 같습니다. 물이 없어요. 오르막이 엄청 가파르진 않는데 그래도 좀 힘이 드네요. 조금 가다가 쉬고 조금 가다가 쉬고 이렇게 시험 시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풍경은 너무 좋습니다. 대단히 기분 좋은 그런 산행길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큰 바위들이 많아요. 여기 금산에는. 아, 자, 시험 쉬엄 가다가 쉬다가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오르막 길은 항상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하트 예사롭지 <laughs> 않잖아. 아, 여기 도선바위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 도선바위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두선바이약수인가 봐요. 지금 물이 말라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되게 재밌게 생겼습니다. 거북이가 귀엽게 생겼어요. 물이 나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물소리가 듣고 싶은데, 지금 말라서 물은 나오지 않고요. 저 기나긴 돌계단을 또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정말 헥헥거리면서 올라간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러한 돌계단에 끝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리. 다리가 후덜덜 줄려요 <laughs> 좋긴 너무 좋은데. 힘들어가지고 다리가 덜덜덜덜 뚫립니다 그래서 여기 금산 올라갈 때 헉헉헥헥 이 말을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동으로 이제부터 여기 제대로 풍경인 것 같아요. 저기가 상주 업무의 빛의 해적장인가 봐요. 이 정도 올라오니까 이제 제대로 풍경이 보입니다. 이야! 저는 지금 쌍홍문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좀 굉장히 가파르긴 합니다. 그런데 옛날부터 되게 가보고 싶은 곳을 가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 어디 오려면 좀 체력 관리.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초보들한테는요. 가파른 어, 돌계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쌍홍문입니다 저기가 <목> 바로 쌍문입니다 드디어 쌍홍문입니다 여기는 금산 제15경이고요. 금산의 관문이며 신라 중기 원효 대사가 두 개의 굴이 쌍무지개 같다고 해서 쌍홍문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제가 쌍홍문에 왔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것이 쌍홍문입니다. 굴이 쌍무지개 같다고 해서 원효 대사가 쌍홍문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이거는 사선대라고 합니다. 유명한 사선대. 자 여기 보이는 사선대는 금, 금산 제16경에 속하고요. 동서남북이 흩어져 있는 네 신선이 이 봉우리에서 모여 놀았다고 해서 사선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선이 어, 네 명이서 모여 놀았다고 해서 사선대라고 합니다. 굉장히 멋집니다. 예, 구멍이 완전히 두 개고요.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 보는 게 훨씬 더 멋집니다. 여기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무지개 같은 무늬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쌍홍문 입구입니다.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여기는 어, 꼭 외국인 것 같습니다. 현실감이 좀 없는 거 있죠. 쌍홍분입니다. 이런 별천지가 있나요? 여기는 완전 인간계가 아닌 거 같습니다. 여기는 쌍홍문인데요 아, 정말 어마어마한. 어, 굴이 있습니다. 쌍홍문 안에도 이런 굴이 있어요. 쌍홍문 안에 있는 어, 굴 속입니다. 쌍홍문에서 굴 속에서 바깥을 보는 풍경. 동해물가, 페크 그 애국가가 생각납니다. 굉장합니다. 여기에는 뭐 미국의 그랜드캐언 못지않게 너무 멋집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워. 남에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었죠 예뻐. 여기 서는 잘 보이는데. 여기가 남해에서, 어, 남해에서 되게 유명한 곳이 많지만, 남해 금산에 가보지 않으면, 남해를 구경했다고 할수 없다고 하는 말이 있는데, 금산의 보리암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이 금산에 있는 쌍목문은 반드시 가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미국에서 가본 크레, 그랜드 캐년, 그게 못지않게 정말 너무나 멋지고 신비롭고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꼭 가보세요. 강치합니다. 군데군데 정말 이런 굴이 되게 많은데 너무나 신비롭습니다. 근데 이런 굴이 많아요. 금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겨난 굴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볼거리가 되게 많으니까 금산에 오시면 하루나 이틀 정도 충분히 시간을 내서 즐겨보시기를 권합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금산입니다. 여기는 또 대나무 길이에요. 오. 정말 절경인데요? 금산에 이렇게 아름다울지. 이야, 짱입니다. 이 길은 대나무 길입니다. 아름다운 대나무가, 짠! 여기는 금산에 있는 제석봉입니다. 임금이 와서 놀다 갔다고 해요. 제석봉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유명한 금산 산장도 보이고요. 풍경이 이게 정말 인간 세상 같지가 않습니다. 금산 산장이라고 많이 왔으면서 이 제석봉 왜 와보지 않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만큼 아는 만큼 보인다는 거겠죠. 바다와 상가, 기왕개석, 이런 절경이. 아, 제가 해남에 있는 달마산에 가서도 되게 놀라웠는데, 금산도 못지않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금산짱입니다. 저기 밑에 새들이 날아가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서 어 딱히 적당한, 적당한 단어가 생각은 나지 않을 정도로 너무 멋있습니다. 이곳은 금산에 있는 식구경 중의 하나인 제석봉입니다. 제석봉은 임금님이 내려와서 놀다 갔다는 뜻의 제석봉인데요. 어, 제석봉은 제가 금산에 여러 번 왔지만 여긴 처음인데 여기는 그냥 인간계의 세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바다와 산이 그리고 기한 개석과 합해서 한 폭의 그림처럼 아무리 어, 유명한 작가가 만들어도 이러한 예술품을 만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냥 와! 이런... 어. 마땅한 미사 요구가 생각나지 않은 그냥 그냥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최고의 풍경입니다 금산은 여러번 방문해서 금산의 구석구석을 보물찾듯이 숨은 보물찾기 하듯이 알아보는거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 금산을 더욱 자주 올 것입니다 금산 화이팅! 여기는 금산의 제 33경인 헌돌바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위가 35톤이고요. 거북이 모양을 담아서 기암이라고도 합니다. 이 정도잖아. 여기를 어떻게 흔들냐고 이게. 흔들바위. 아, 흔들바위. 이 방향. 어? 이렇게. 아 흔들리네요. 어 흔들려요? 어디 언니 그냥. 아, 내가 아, 마음 편하다고. 당연히죠. 나 놀랐어. 어 아, 흔들린다 진짜. 어어 어, 흔들림 맞아. 흔들림이 맞아. 어. 어. <laughs> 거북의목 부분을 흔들면 흔들린다고 해서 흔들바이라고 합니다. 네 됐습니다. 어 흔들린다. 금방, 금방 흔들렸다. <laughs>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이 유명한. 금산에서 유명한 금산 산장이 되겠습니다. 유명한 금산 산장입니다. 너구나 산장에 고양이 한 마리 있다더니 너였어? 이름이 뭐냐? 이름이 무엇입니까? 안녕. 오. 자, 여기 있는 산장에서 어 보는 풍경도 일품이죠. 저기 아래 바다도 보이고요. 오늘도 날씨가 맑아서 되게 바다가 잘 보입니다. 네, 저는 지금 별로 배가 고프지 않아서 먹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보통 여기서 이제 등반을 했다면, 컵라면, 어, 컵라면이랑 뭐, 전을 먹으면 굉장히 맛있죠. 저는 몇번 먹어봤습니다. 짱입니다. 여기서 뭘 먹어도 최고의 맛이겠죠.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유명한 줄사철 나무인데 바위 위에 나무가 이렇게 줄사철 나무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대나무 길이 또 조금 펼쳐져 있습니다. 금산 정상의 봉수대에 왔습니다. 금산 제1경 망대입니다. 자 금산 제1경이 망대는 명성 제39호고요. 금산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 705m입니다. 그래서 사방의 조망이 넓고 아름다운 남해 바다를 볼수 있는 망대가 되겠습니다. 이제 바로 위에 있습니다. 봉수대도 같이 있는데요. 이 경상남도 기념물인 봉수대는 주변을 살피기 유리한 높은 산에 불을 피워서 낮에 는 연기로 밤에는 햇불로 정해진 신호를 보내는 근대 이전의 군사 통신 시설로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올라왔습니다. 오늘 요즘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 금산이 금산가. 남해 바다가 예, 저기 보이죠? 하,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너무나 깨끗하게 이 섬들이 남해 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금산의 아, 정상에 있는 봉수대고요. <laughs> 이 봉수대에서는. 여기 금산의 이 풍경과 풍경. 이 바다 그리고 남해 섬들이 한 눈에 <목소리> 보이는데 정말 날씨가 좋아서 어 볼수 있는 곳 태운입니다. 너무나 깨끗하고 선명하게 남해 금산의 풍경과 그 다음에 바다의 풍경, 섬들 모두가 볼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 자 여기가 금산의 정상의 에너지를 제가 <laughs> 여러분에게 선물합니다. 받아라! <laughs> 이 집에 판다 해물짬뽕인데 13,000원 이에요. 비주얼이 좋죠 전복도 있고 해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